진짜 충격적인데 이 그 재송동에 가보면 아이빌이라는 빌라입니다.
네. 그냥 빌라 같은데? 네.
예, 이게 원래 우리 코로나 전에 한 1억대 이렇게밖에 안 했거든요.
네.
근데 최근에 한 호실당 5억 3천에 거래가 됐어요.
어. 어. 그렇네.
예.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5억대에 쫙 거래가 됐네요.
네. 예. 이 정도면
오늘은 부산의 불경기 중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비싸게 거래가 된 부동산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평당 2억, 예, 전체 금액이 220억에 거래됐거든요.
평당 2억. 네.
강장군님, 이게 뭐 때문에 이렇게 거래됐는지 이 본질적 가치는 뭔지 한번 알려주십시오.
네. 일단 먼저 제가 대장님한테 여쭙고 싶은 게 2023년 4월이면 우리 경기가 진짜 안 좋았을 때 아니에요?
안 좋을 때죠.
네.
특히나 이제 서울은 이제 특례 보금자리가 조금 풀리면서 약간 살아나나 마나 하고 있었지만 부산은 여전히 안 좋을 때예요.
아, 네.
부산은 2024년 올해죠. 한 중반부 요때 조금 일부 살아나기 시작했거든요.
네.
그래서 요때는 경기가 진짜 최악으로 안 좋을 때였습니다.
네. 예, 경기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사실 외관도 보면은 여기가 이제 해운대 구남로에서 한 블록 안쪽에 위치한 와우 모텔이라는 모텔 부지거든요.
네.
그래서 모텔 부지가 최근에 2023년에 평당 2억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와, 일단 즉석에서 제가 궁금한 게 우동 여기 위치를 한번 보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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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리 준비해 오셨지만 제가 즉석에서 카카오맵으로 보겠습니다.
네. 3번지.
635-3이고요. 우동 635-3. 자, 우동에 635-3. 여기 평당 2억에 거래됐는데 저는 여기가 구남로 있죠.
네, 네,
여기 구남로는 메인이고 그 다음에 요런 라인들은 또 이제 해운대 해변로에가 메인, 그 다음에 요런 데는 이제 바다 view가 나오기 때문에 요런 데도 이제 공원이다 보니까 요런 데가 또 바다 view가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음, 네,
그래서 메인과 바다 view가 나오는 곳이 2억대에 거래됐다면 그나마 이해하겠는데 여기는 전혀 아니거든요.
음, 네. 아, 전혀 아닙니다.
위치가 전혀 아니에요. 여기는 안쪽이고 상권이 좋은 데도 아닙니다.
<laughs>
여기 일단은 road view 전에 이런 포크 모양들 있죠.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음식점들인데, 예, 상권이 엄청 좋은 데도 아니네요.
네, 생각보다 없습니다. 네,
여기는 그렇다고 이게 엄청 좋은 호텔도 아니고 모텔이거든요.
네. 요즘 이런데 아무도 안 가죠. 네, 저도, 네.
예, 잘 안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이 이렇게 계속 공사 중입니다.
음.
이게 어떻게 이렇게 비싸게 거래된 거죠, 이거는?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다음 수요자, 우리가 이제 투자에 가장 중요한 게 다음 수요자인데, 저는 분양 수익에 의해서 시행사가 붙어서 고가에 이렇게 받아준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이 모텔을 활용해서 장사로서 220억을 뽑으려면 매년 1억씩 순수익 남겨서 220년 동안 돈을 벌어야 되는데 사실 그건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이제 다르게 봐야 됩니다.
예.
이 땅을 사서 이렇게 힐스테이트 아파트를 올려서 분양해서 분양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이렇게 고가의 매매를 했다.
음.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아, 이거의 그러면 비결은 요 모텔에서 우리가 뭐 한 달에 만약에 5천만 원 남긴다 하더라도 1년이면 5억이 남는 거고 220억이 남으려면 5억 남기려면 20년은 지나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상권이 좋은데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비싸게 받아준 거는 결국에는 건설사가 분양 수익을 남기기 위해 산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예, 일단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겉모습보다는 그 밑에 깔고 있는 본질의 땅의 가치를 보고 그 땅을 매입해서 다시 이제 새롭게 지으려고 산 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음, 음, 음. 네. 그 분양 수익이 아니면 이거는 절대 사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이 상권에, 이 위치에.
네, 네, 네.
예.
그래서 결론은 겉모습에 대한 뭐 이제 월세라든지 월세 수익, 뭐 디벨롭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산 게 아닌 신축에 의해서 매매가 됐다.
음, 음, 음,
그래서 앞으로 이게 어떻게 바뀔지 같이 공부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자, 두 번째 사례도 비슷합니다.
와, 더 충격적이네요.
네, 이거는 실학리라는 곳인데 사실 실학리 저 이때도 현장 가서 되게 많이 봤거든요.
<laughs> 음, 네.
아, 이게 굉장히 좋아 보인다. 우리가 답사하면서 수강생분들한테 이거 너무 좋다, 좋은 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다들 저를 이상한 눈으로 보시더라고요.
음, 음, 음. 맞아요.
<laughs> 네.
기억나는 게 요때 우리가 이제 이 땅을 가지고 토지 가치가 너무 좋고 바다 영구 조망을 가져갈 수 있고 주변에 호재가 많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좀 몇 번 추천드렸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임장 때. 얼마에 거래되는지 궁금하네요.
그때가 평당 거의 저희가 2천만 원대 후반 이랬었는데, 아, 이게 4,500에 거래가 됐더라고요.
네. 예, 예.
네.
오,
그러니까 이 촌집을 40억 주고 산 거예요.
네.
네.
이 촌집을 40억 주고 샀네.
네. 이 웬만한 강심장 아니면 절대 살 수가 없습니다.
네. 와, 여기는 제가 잘 아는 위치라서 조금 보충 설명을 드리면 일단 위치를 한번 가볼게요.
<laughs> 네. 네.
실학리 553-17번지입니다. 그래서 실학리 553-17번지고요.
야, 위치 너무 좋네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냥 공짜 면적 이런 게 좀 더 있어서 좋았었고, 위치가 여기가 이제 동부산 아울렛 이렇게 있었고요.
네.
그 다음에 힐튼 호텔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와 있지만 사실 동부산 아울렛이 들어오고 여기 테마파크가 들어오면서 1차 수혜지가 어디였냐면 송정이었습니다.
네. 해변.
송정 해변.
네.
그래서 해변에서 요 도로 타고 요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러면서 여기 1번, 그 다음 여기 공수마을 2번, 여기 동암항이 있는 동암마을 3번 이런 식으로 좀 같이 퍼지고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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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운 쪽에 가격이 많이 올랐네요.
네. 근데 장단점이 있어요. 여기 2번과 3번 나아가면 여기 연하리, 대변리 이래 나오는데 여기는 가격이 거의 비슷합니다.
네.
왜냐면 특징이 다 달라서.
네.
예, 여기는 힐튼 호텔이 가까운 장점이 있고요.
예.
연하리 쪽은 이제 앞으로 들어오는 반얀트리, 해운대 부산 해서 들어오죠.
네.
여기가 주소지는 기장인데 해운대라고 할 정도로 이제 해운대가 확장되고 있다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거의 준 해운대다 맞죠?
네. 근데 여기서 위치가 사실 괜찮으면서 바다를 길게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었거든요.
네. 음.
옛날 모습 보면 지금 이제 공사 중이고요.
아, 그렇네요. 이 네이버 지도로, 와, 예, 와, 예.
여기가 옛날에는 진짜 이랬었고, 이거는 2010년도고,
진짜 어촌 마을이네. 예. 이때는 땅값이 엄청 저렴했겠다, 맞죠?
250만 원 정도?
250,
2014년경에 250 정도 하다가, 2017, 18 이제 3000까지 오르다가요.
네. 3천, 예. 거의 10배 올랐네.
네, 그 뒤로 침체기가 오면서 정체가 됐다가 코로나 때 유동성장이 풀리면서 엄청 올랐잖아요.
예. 네. 네.
그때 평당 6천까지 갔다가 다시 한 3천까지 떨어졌다가 이게 다시 이제 조금 회복되는 때 이렇게 거래가 된 거예요.
맞습니다. 예. 음. 네.
그래서 보면 21년 9월이니까 거의 코로나 이제 요때 이렇게 거래가 됐네요.
야, 2021년. 그렇네요. 예. 여기서 팍 치고 올라가서 6천까지 갔다가, 지금 살짝 주춤한 시점이다, 맞죠?
지금 주천, 네, 3천까지 갔다가요.
네. 음.
지금은 다시 5천까지는 되고 있어요. 왜냐면 저기 연하리 쪽에 호텔이 하나 평당 9천에 거래됐는데 거기가 건물값 빼면 땅값이 거의 5천 정도거든요.
음. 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평준화된 거죠.
그럼 5천 시세가 거의 평준화됐다, 그럼 맞죠? 아,
여기 디스코 보면 바로 나오거든요.
네.
여기 연하리로 가볼까요?
네.
바로 우리 지난 영상에는 이거 설명드린 게 있긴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 강장군님이랑 했던 것 중에 밑에
네, 요 밑에. 네, 루이스 해밀턴 호텔.
예, 이게 평당 9천에 거래가 됐고 187억 예, 9,600만 원에 거래가 됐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연면적 1109평이기 때문에 이거를 건축비를 딱 빼면 거의 평당 5천 정도가 됩니다.
5천. 네.
그러면서 이제 주변의 시세가 5천 정도를 자리매김하게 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건설사가 샀다라는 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분석을 잘하는 집단에서 샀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렇죠.
예.
네.
그래 보면 여기 이제 4,500에 샀던 게 그 과거에는 약간은 꼭지에 산 거 아닌가 싶었지만 다시 3년이 지나면서 시세 회복이 되고 있는 추세.
음. 네. 맞습니다.
근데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여기서 못 치고 가고 있지만 이제 부동산 정책이 풀리면서 경기가 좋아지면 좀 더 치고 갈 수 있겠죠.
음. 네. 저는 이런 바닷가 땅을 굉장히 좀 좋다 생각한 게 최근에 한 번 더 느꼈거든요.
네. 네.
이 타이드웨이라는 풀빌라를 갔는데 바다 바로 앞에 있는 풀빌라인데 와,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음,
예, 구조고 그런 게 다 필요 없어요.
음, 네.
view가 너무 좋으니까 들어갈 때부터 일단 행복하고, 아, 여기서 맛있는 거랑 연인이랑 술도 먹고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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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여기도 이런 거 약간 지어져 있네요.
음, 음. 네, 요거 이제 짓고 있는 것 같고 아마 카페라든지 숙박 이런 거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긴 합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여기 그냥 세컨 하우스로, 예, 돈 많으신 분이 이렇게 좀 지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어,
네.
와, 네, <laughs> 네,
너무 좋더라고요. 와이프를 위해서 지어줬다 이런 소문도 있긴 한데,
야, 감동적인 스토리네요.
너무 프라이빗하고 굉장히 좋아 보였습니다.
음, 예. 지금 이런 시골 주택이 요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와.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이 땅을 산 거죠. 결국에는.
결론은 땅값이죠.
예. 그래서 이 땅이 평당 4,500에 21년 9월 달에 거래가 됐습니다.
네. 네.
아, 우리랑 그 당시 우리 임장 갈 때 평당 2천만 원대가 진짜 기회였구나 싶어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분이 막 3천까지 가격을 올리고 해서 그때 빨리 낚아챘어야 됐는데 좀 아쉽게 싼 기억이 있습니다.
네. 네. 세 번째 사례는 뭔가요?
네, 세 번째는 진짜 충격적인데 이 그 재송동에 가보면 아이빌이라는 빌라입니다.
네. 그냥 빌라 같은데? 네.
예, 이게 원래 우리 코로나 전에 한 1억대 이렇게밖에 안 했거든요.
네.
근데 최근에 한 호실당 5억 3천에 거래가 됐어요.
그렇네.
예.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5억대에 쫙 거래가 됐네요.
네. 예, 이 정도면은 예.
2018년 1월 달에 1억 6천 했다가 4년 뒤부터는 5억대로 됐네요.
그렇죠. 네.
빌라가.
예.
와,
거의 비과세로 4억 벌었단 말이에요.
그렇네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아파트보다 낫네.
네. 근데 위치가 너무 안 좋아요.
<laughs>
아, 위치가 안 좋다기보다는 주변 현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네.
아, 이렇게 안 좋은, 어떻게 보면 주변 현황이 안 좋은 이 한 개의 빌라들이 왜 이렇게 비싸게 거래된 거죠?
네. 그렇죠. 한번 가서 볼까요?
예.
예. 여기를 제가 재송동 볼게요.
네.
위치를 보면 여기 해운대에서 재송동 역 바로 뒷블럭입니다.
네.
여기 와우 모텔이라고 있어요.
네.
예, 모텔 바로 접해 있습니다. 예, 요거거든요. 예, 아이빌. 근데 바로 옆에 모텔이 있으면은 사실 주거 환경으로는 굉장히 별로인 거 아닙니까?
안 좋죠. 예.
애기 키우기도 힘들고 도로도 굉장히 좁아요.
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베란다 방향 자체가 바로 맞벽이 붙어 있기 때문에 햇볕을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5억 3천에 거래된 이유가 뭐냐?
네.
결론은 이 땅이 필요로 했기 때문에 그 말이라는 거죠.
아, 땅이 필요로 한 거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빌라를 다 사 모은 거예요?
네.
아, 그래서 동시다발적으로 갑자기 거래가 됐구나.
네.
예.
이제 높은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 이제 시행사가 이 한 호실씩 동시에 거래를 해버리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땅값을 딱 나눠보면 평당 4천인가 5천만 원 정도 수준이 되더라고요.
아, 이거 혹시 계산법은 어떻게 되나요?
계산 한번 해볼까요?
네.
정도로 가보겠습니다. 계산법 굉장히 쉽습니다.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너무 쉽습니다.
<laughs>
<laughs> 일단은 우리가 이겁니다.
자, 재송동으로,
토지 면적을 일단 알아야 되는데 토지 면적이 103평입니다.
103평.
네, 103평이고 자, 그 다음에 12세대가 있어요.
네.
예, 12세대가 있는데 한 호실당 우리가 그냥 5억 3천에 매매를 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네. 계산기 켜볼게요.
네, 12, 12세대 5억 3천.
그러면 13, 13, 12세대 12 곱하기 5억 3천. 예. 그러면 전체 60억 6천이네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60억 6천이 있으면 이 통으로 매매를 할 수 있다. 그 말이거든요.
네. 그렇죠.
여기서 이제 땅값을 나눕니다.
아, 나누기 103평.
103평.
나누기 103평 하면 평당 6천 정도.
네. 네. 나름 싸게 산 건 저는 아니라 보거든요.
네. 비싼 것 같아요.
네.
사실 이 안쪽을 6천에 샀다라는 거는.
맞죠.
네.
근데 주변에 보면 잘 보면요. 요런 데 4천에 거래된 것도 있긴 하지만은 이 7,800에 거래가 된 것도 있습니다.
음. 음. 아. 어.
이거보다 더 뒷블럭이고 전체 금액도 40억.
음. 음.
예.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땅을 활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사들인 방법이구나 이렇게 좀 알 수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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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것도 저는 이제 느낌이 좀 온 게 뭐가 있냐면요. 이게 빈 땅인데 7,800에 샀거든요.
네.
여기 토지잖아요.
네.
거래 사례가. 빈 땅을 7,800에 샀다는 건 사실 말도 안 돼.
맞습니다.
월세 받을 사람이 산 건 아니니까.
그렇죠.
그러면 건설사가 샀을 확률이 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 다음 여기 보시면 22년도 코너에 코너 건물을 5,800에 거래가 됐어요.
코너. 예. 예.
상업용 건물을 해서.
예.
근데 여기는 안쪽이에요. 코너도 아니고. 근데 이거 7,800에 샀단 말이에요.
네.
이런 것들은 대부분 내가 상가를 해서 임대 수익 받아야지가 목적이 아닌 수요자들인 거죠.
네.
그러면 이거는 조만간 이제 건설에 대한 바람이 불겠다.
예.
근데 여기는 이제 보니까 아까 여기 실거래가 40억에 됐고 23년 9월 달이잖아요.
40억. 네.
근데 22년 6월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이 안 팔고 버팅기다가 좀 더 많이 받았구나. 약간 그냥 그런 추측이 들기도 합니다.
네. 예. 이제 딱 그 현장을 안 보면 그런 추측이 100% 맞고요. 대장님 말씀하신 게.
네.
근데 지금 현장을 잠시 로드뷰로 보면요. 이게 신기한 게 건물 짓다가 지금 멈춘 상태입니다.
네. 아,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카카오맵으로 한번 볼게요.
예.
카카오맵으로.
음.
그러니까 일단 현황은 토지로 되어는 있었겠죠. 예, 건물을 짓고 아직 준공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게 이제 7,800에 거래가 됐어요.
음. 음. 아, 맞네요.
그러면 이제 또 말이 된다 맞죠? 아까 3천만 원대 토지랑 7,800에 대한 토지.
아, 그렇네요. 그렇네.
그리고 이제 코너 자리를 보면 좀 더 충격적인 게 여기가 이게 60억에 거래가 됐거든요.
음. 음. 예.
겉모습이 이렇습니다. 네.
뭐 그냥 뭐 절대 장사할 사람이 산 거 아닌데.
<laughs> 네. 네, 이거는 보통 강신장 아니면은 60억에 절대 못 사는데 이런 게 이제 60억에 팔렸다는 거죠.
아, 네. 음.
결론은 이것 또한 땅의 가치를 보고 누군가 매입을 했다.
음. 음.
우리가 이제 분양 수익을 위해서 그 다음 뭔가 다시 활용하기 위해서 산 사람들이 매입을 했다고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네. 우리가 흔히들 많이 착각하는 게 상가 건물을 사기 위해서는 좋은 상가 건물은 임대료가 잘 나오고 공실 위험이 없고 향후에 임대료가 올라서 건물의 가격까지 오를 수 있는 걸 찾지만 사실상 그걸 보면 상승률을 보면 사실 그렇게 높지는 않고 결국 상승률이 가장 높은 거는 지금 이런 세 가지 사례 보여주셨던 거대로 이제 건설을 하기 위해, 건축을 하기 위해 땅을 샀던 게 가장 가격이 많이 오르네요.
네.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음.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신축 건물 있죠. 뭐 4, 5층짜리 이런 거 사시는 분 이해가 안 됩니다.
네.
왜냐면 땅을 사서 신축을 해서 거기에 또 마진을 한번 남겨 먹고 또 이제 등치세부터 해가지고 굉장한 마진이 많이 붙어 있거든요. 근데 그걸 다시 원가를 좀 뽑기 위해서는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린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근데 저도 좀 느끼는 게 요즘 같은 시기에 저희가 어떤 게 있었냐면 저희가 지난번 특강 때 저희가 알려드렸던 것 중에 이제 저희가 주로 보는 지역이 딱 정해져 있어요.
음. 네. 네. 음. 음.
한번 잠깐 안내사항을 알려드리면 바로 내일인데 11월 12일 온라인 전용이기 때문에 녹화 방송 보실 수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2시간입니다.
음.
저녁 7시 반부터 9시 반까지 2시간 진행되고 저희가 좋은 물건 10개에서 15개 정도로 뽑아서 바로 투자하기 좋은 거를 직접적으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지난번에 어떤 게 있었냐면 이제 이 투자 유망 지역, 우리가 요 지역들 중에서 서면, 전포동, 양정, 해운대, 광안리, 기장 중에서 이 지역 중에 물건인데 감정가가 얼마였냐면 28억짜리였어요.
음. 네. 음. 네. 감정가 28억. 예.
근데 매매를 22억에 했던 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땅이에요. 빈 땅인데 감정가가 50억인데 네, 거래 가격이 40억, 10억 싸게 사셨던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 감정가가 또 한 10, 한 5, 6억, 10, 15억, 16억 정도, 좀 작게 나온 데는 14억, 이런 것들이 10억 이하로 우리 이 수업 듣고 이제 또 사셨던 분들도 있고요.
감정 50. 예. 오. 네. 음. 네. 10억이야. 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놓쳤던 것들 중에서는 뭐가 있냐면, 저는 최근에 놓친 게 너무 아까운데, 네, 18억짜리 물건이었습니다.
음. 아, 아깝죠. 네.
이게 이제 강장군님한테는 좀 더 싸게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게 감정이 28억입니다.
음. 네. 네. 얼마 나왔습니까? 와, 28억 나왔어요.
예.
네.
그래서 이 중에서는 몇 개는 또 단기 투자가 되기도 했는데, 저희가 이제 24년 올해 사례를 좀 말씀드려서 그렇고, 제가 이제 또 직접 투자했던 것들 중에서는 이렇게 뭐 길게 들고 가는 것도 있지만 짧게 단타가 된 것들도 있거든요.
네. 음. 네. 음.
그게 뭐냐면요, 아파트는 급매가 나오면 대부분 어떠냐면 10억짜리 아파트가 급매 나오면 9억 6천, 뭐 9억 8천, 6천 이러다가 9억 5천까지도 잘 안 깎여요.
네. 음. 음. 그렇죠.
네, 그 정도 잘 안 깎이거든요.
네.
왜냐하면 사람들이 너무나 시세를 잘 알기 때문에 매수인, 매도인 둘 다 시세를 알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급매가 그 정도 선에서 좀 거래가 되는 실정이고, 근데 건물은 어떠냐면 땅이나 건물은 매도인 또 시세를 잘 몰라요.
음. 음. 네, 맞습니다.
제가 아까 그 요거 거래된 거 있죠. 요거 평당 4,500 거래된 거, 이게 2014년도에 여기가 시세가 250만 원 정도 했어요.
네. 음. 250. 와.
네. 근데 <laughs> 14년도에 250만 원 정도 했는데 21년도에 4,500에 팔렸잖아요.
너무 많이 나왔네요, 차이가. 네. 음.
여기 요거 다운인갑다.
네.
22년도에 145만 원 거래됐잖아. 이거 아마 다운일 거고.
예. 예. 옆에 아마 그 짜투리 땅이라서, 예.
예, 예. 그래서 여기 건물 있는 게 14년 10월 달에 600만 원 있죠.
600. 네.
예. <laughs> 그처럼 저는 여기 예전부터 다녔기 때문에 잘 아는데, 어떤 게 있냐면 내가 250에 샀는데 시세가 10배 올라서 2,500이 됐어요.
음. 네.
이분은 살만한 거지.
그렇죠. 아, 팔만하죠.
팔만한 거죠. 예, 근데 사실 시세는 얼마냐면 3천이다, 5천이다.
네. 음.
이러면 반값에 사는 거예요.
음.
왜냐면 시세를 잘 모르기 때문에.
네.
근데 이럴 때 특히나 어떤 시장이냐면 좀 불경기 때 이런 급매물이 나와요.
불경기 때. 그렇죠.
그래서 저는 지금이 자영업자 경기 안 좋잖아요.
예, 그렇죠. 너무 힘들어 하십니다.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이제 월세 수익형으로 내가 상가를 사는 거는 이 자영업 경기가 살아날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음.
보통은 경기 사이클을 보면 이렇게 경기가 안 좋을 때 정부에서는 부양 정책을 펼치고, 이게 뭐냐면 금리를 낮추거나 돈을 푸는 거예요.
음.
정책 자금을 풀거든요.
네.
그러면 경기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정책 자금을 풀면 이 유동성이 우리나라는 대부분 부동산으로 옵니다.
음. 네.
그러면 분양 수익부터 회복하게 되거든요.
음.
분양시장부터. 우리 지금 경기가 안 좋은데도 보면 부산조차도 뭐냐면 신축 아파트가 되게 분위기가 좋잖아요.
아, 맞습니다. 핫하죠. 네.
네, 오히려 싼 구축보다도 훨씬 비싼 지금 신축 아파트, 입지 좋은데 신축 아파트가 지금 날아다니고 있잖아요.
네.
그처럼 이제 부양 정책이 나올 때마다 분양시장 위주로 먼저 살면서 살아나면서, 그러면서 이게 유동성이 분양시장이 좋아지니까 분양을 할 수 있는 원재료인 토지로 가게 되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이게 도심에 있으면 건물을 깔고 있는 토지, 이게 이제 꼬마 빌딩 건물인 거고, 외곽지로 오면 이렇게 이제 빈 땅들인 건데, 저는 이런 게 지금 급매로 살 수 있는 기회지 않을까.
음. 맞습니다. 네. 음. 아, 너무 좋죠.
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이런 강의를 요즘같이 적극적으로 좀 할 수 있는 게, 정말 찐 투자자분들은 지금의 기회를 좀 잘 살리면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에 우리가 이걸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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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그 광안리를 가봐도요.
음,
지금 이제 약간 광안리에서 위쪽으로 상권이 뻗어져 갔지 않았습니까?
음,
거기 막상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실거주로 실제 사업하려고 거기를 사서 운영해봤지만 생각보다 장사 안 되거든요.
네,
지금 그런 것도 과거 시세로 다시 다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네.
예. 이번에 하나 있어요.
그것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
<laughs> 네. 음.
이번에 또 어떤 게 있었냐면, 우리가 내일 바로 이제 강의가 시작되니까 꼬마 빌딩이라면 큰 돈이 들어간다 생각하는데, 이번에는 좀 작은 물건이 많아요.
네. 아,
전체 매매 가격이 5억.
맞습니다. 네. 서면에 5억대도 있습니다.
네, 서면에 5억대도 있고, 핵심 해수동 이 지역인데 9억대, 그 다음에 8억대, 이렇게 있거든요.
네. 9억대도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복잡한 아파트 투자보다는 내가 다주택자다, 혹은 땅이나 건물이 더 좋다, 이런 분들은 이번 강의 꼭 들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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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로 하나만 더요.
네.
고시텔인데 우리가 방이 37개짜리가 있습니다.
네.
그것도 전체 금액이 5억밖에 안 합니다.
네. <laughs>
<laughs> 이런 거 요새 숙박 강의 너무 유행이라서 저희가 엄선해서 물건을 가져왔어요.
네.
서면 상업지.
이거는 그래서 이번 강의 때 바로 알려드릴 겁니다.
네.
투자할 수 있도록 저희가 기본 마련을 다 해놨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강장군님하고 저하고 고대장 저하고 같이 하게 되고요. 이제 14일간 녹화 방송 계속 보실 수 있고 99,000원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해서 요것만 해서 내가 돌아가는 판도 볼 수 있고요.
아, 그렇죠.
예, 근데 만약에 투자까지 한다 하면 저희가 1대1로 매달려 가지고
음. 네.
매수, 그 다음에 개발, 그 다음에 대출 이런 거를 다 도와드립니다.
음. 네.
그래서 밀착 관리를 해드리니까 요거 하셨던 분이 서울에 몇백만 원짜리 컨설팅보다 훨씬 낫다고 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 네. 네.
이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네. 네.